3배 해봐. 양의 정수니까 2 해봐봐. 10이니까 12가 되니까 4가 되지. 그러니까 2,4를 지나야 돼. 만약에 3 하면 어떻게 돼? 15니까 7 나와서 안 되지. 1 넣어봐. 더 안 되지. 4 넣어봐. 더 안 되지. 그래서 이것만 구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y는 2 빼기 0에 4 빼기 1 x 0, 마이너스 0 플러스 1. 그래서 2분의 3x 플러스 1. 또 잘했네. 그 다음 정사각형이다. A를 지나면서 넓이를 2등분한다. 그럼 일단 P를 하나 잡아야지. A, 2a로 잡아. 그럼 이게 2a가 되지. 그 x좌표가 얼마가 돼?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높이는 2a인데 가로는 이거에서 이거 뺀 거니까 a가 5분의 6 나와. 그럼 얘는 5분의 6, 5분의 12가 되고 R의 좌표는 이렇게 나오지. 그러니까 중심은 어떻게 돼? 응? 5분의 6 더하기 5분의 24의 절반. 그걸로 가면 안 돼. 일로 와.
여기가 더 좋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야, 여기가.
안 된다니까. 그 설명을 못 해, 내가. 5분의 6.
어차피 설명할 때 못 듣는데 나중에 더는 설명 못 여기가 좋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그래서 이게 되겠지. 교점을 따로 보여, 교점. 그럼 2,4가 되지. 그래서 y는 5분의 12 빼기 2에 계산하면 된다, 이 말이야.
그래서 11이 되겠네.